안녕하세요 여러분, 질문에 답하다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주일에 교회 가지 않고 집에서 예배 드려도 되나요? 요즘처럼 온라인 예배가 익숙해진 시대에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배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 아닌가요? 굳이 교회에 가야 하나요? 또 어떤 분들은 집에서 조용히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게 더 은혜롭던데요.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먼저 질문을 정확히 나눠볼 필요가 있어요. 이 질문에는 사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특정 장소에만 제한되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다면 왜 성도들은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를 구분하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극단으로 치우치게 돼요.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부터 말해드릴게요. 하나님은 특정 건물에만 계시는 분은 아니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하늘과 땅이 다 주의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기도하든 직장에서 말씀을 묵상하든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경배하는 모든 행위는 그 자체로 귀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예요. 그런데 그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은 그러면 어디나 계시니까 굳이 교회 가지 않고 집에서 예배 드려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예배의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예배를 개인의 신앙행위로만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서 예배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 모여드리는 공적인 행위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과 성전으로 모였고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어요. 왜 모여야 할까요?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에 비유합니다. 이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 바울은 교회를 그 몸에 비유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은 글씨가 너무 쪼만해가지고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은 21절에 보면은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혼자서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혼자 하겠다는 것은 마치 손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서 혼자 살겠다고 하는 것과 같거든요. 가능할까요? 예, 불가능하죠, 그건. 혼자서는 영적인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또 히브리서 10장 25절을 보면, 히브리서 10장 25절을 보면, 글씨가 너무 쪼만해서 이게 약간 인상을 내가 써도 이해해 주세요. 나쁜 사람 아닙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을 보면은 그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를 세우셨고 그 교회를 통해 은혜를 전달하고 있어요. 그런데 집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게 되면 놓치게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성찬입니다. 이 성찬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즉 공동체가 공적으로 모인 자리에서 집행이 돼요. 성찬 시간 때 단순히 떡과 포도주를 먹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고 그분과 연합되어 있음을 공동체가 함께 선언하는 가장 강력한 은혜의 수단이에요. 그런데 집에서 예배드리면 이 성찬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그래도 집에서 내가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형식보다 중심을 보세요. 그런데 그 진정한 마음은 반드시 순종하는 행동으로 나타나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방식대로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 정상이겠죠. 구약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 방식대로 향을 드렸다가 죽임을 당한 사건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들의 문제는 열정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신 방식이 아닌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배에 대한 진정한 마음이 있다면 그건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우리는 순종해야겠죠. 두 번째, 사람 때문에 교회 가기 싫어요.
이 말 많이 듣죠. 그리고 이해는 합니다. 교회 안에서 상처받은 분들, 위선에 실망하신 분들, 권위에 눌려서 좀 이렇게 그것도 또 이렇게 상처받으신 분들 충분히 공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교회는 완벽한 천사들의 모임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이 모여 말씀 아래에서 고쳐지고 성장하는 자리예요. 사람이 완전하지 않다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공동체와 질서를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는 위헌성이 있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통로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저는 집에서 조용히 예배드릴 때 더 은혜 받는데요. 그것도 이해 갑니다. 때로는 혼자 있을 때 더 깊은 묵상이 가능하기도 하고 더 집중이 잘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놓치는 것이 있어요. 은혜는 감정이 아닙니다. 물론 감정적인 체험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신앙은 감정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때로는 은혜를 느끼지 못해도 순종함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 때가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감정이나 느낌이 신앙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이 기준입니다. 성경이 함께 모이라고 명하신다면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그것이 더 은혜롭게 느껴지든 아니든 말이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은 단순히 내가 은혜 받기 위함만은 아니에요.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도 하고 서로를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기 위함도 필요해요. 이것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분은 해야 돼요. 정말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못 가고 집에서 예배드리는 상황에 처한 분들이 있어요. 중병에 걸렸거나 나이가 많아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또는 의료계에 또 종사하느라 주일에 쉴 수 없는 분들도 있죠. 이런 경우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지 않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드리는 가정예배, 온라인 예배는 대체 수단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물어봐야 돼요. 정말로 갈 수 없는 상황인가? 아니면 가기 싫은 핑계를 대고 있는 건가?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에는 시간을 내죠. 직장에 갈 때, 친구를 만날 때, 취미생활을 하는 것에는 시간을 내면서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교회에 가는 것에는 시간이 없다고 말한다면 이것은 신앙의 우선순위가 뒤바뀐 문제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 말씀 듣고 성례도 참여하고 서로를 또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그렇게 부름 받았거든요. 집에서 드리는 개인적인 경건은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드리는 공적 예배를 대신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형식보다 중심을 보시지만 그 중심은 하나님께 대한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내가 편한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하신 방식대로 예배드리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때로는 불편할 수 있어요. 때로는 희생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신앙으로 더욱더 성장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를 귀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여러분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의 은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얼마나 좋아!